안녕하세요. 당신을 위한 생각의 확장 시작합니다. 오늘은 그 덴젤 워싱턴의 아주 유명한 동기부여 연설 있잖아요. 그걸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. 핵심은 그거죠. 위험 없이는 진짜 삶이 아니고 실패는 그냥 과정일 뿐이다. 이 연설에서 당신께 가장 와닿는 부분은 뭘지 한번 같이 찾아보죠. 바로 시작해볼까요? 연설 시작부터 아주 그냥 확 와닿는 말을 하죠. 위험을 감수하라.
네, 맞아요. 넬슨 만델라 인용하면서 뭐랄까, 안주하는 삶에는 열정이 없다고.
그렇죠. 특히 그 안전장치, fallback plan이라고 하죠. 그거에 대한 생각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.
아, 그 부분 저도요. 넘어질 거면 뒤가 아니라 앞으로 넘어져야 뭐에 부딪히는지라도 본다.
네네. 그러니까 뭔가 대비책을 마련하는 소극적인 태도보다는 차라리 부딪혀서 배우라는 거죠. 당신은 이런 안전제일주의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?
그게 바로 앞으로 넘어지라, 폴 포워드 개념으로 딱 이어지잖아요. 단순히 실패를 받아들여라 이게 아니에요. 어차피 실패할 거면 그 경험 자체를 뭐랄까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어떤 동력으로 삼으라는 거죠. 아주 적극적인 태도예요.
아, 그냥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활용하라는 거군요.
그렇죠.
피하는 게 아니라 그 넘어짐 속에서 정보를 얻고 교훈을 얻어서 나아가라는 것.
이게 바로 두 번째 핵심 메시지랑 연결되네요. 실패를 두려워 말고 끌어안으라.
네, 레지 잭슨 야구선수 이야기 나왔잖아요.
네, 삼진아웃 제일 많이 당한 선수. 근데 홈런으로 기억된다.
그렇죠. 에디슨도 그렇고 1000번 실패.
모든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한 걸음이다. 이런 말들.
덴젤 워싱턴 본인 경험도 이야기했고요. 그 브로드웨이 오디션 떨어진 거. 아, 맞아요. 노래 못해서 떨어졌는데 포기 안 하고 계속하다가 결국 성공했다는. 이발소에 오래 앉아 있으면 언젠간 머리 깎는다. 이 비유도 재밌었고요.
네, 실패하지 않는다면 시도조차 안 하는 거다. 이 말이 정말 핵심이죠. 아, 그리고 그 구개의 점 퍼즐 이야기도 했어요. 상자 밖에서 생각하라는 거.
아, 네. 고정관념을 깨라는 거죠. 익숙한 틀 안에만 있으면 해결책이 안 보이니까.
맞아요. 우리의 잠재력도 약간 그런 틀에 갇혀 있을 수 있다는 거죠. 아, 그리고 또 하나. 목표 없는 꿈은 그냥 꿈일 뿐이다.
그렇죠. 실행 계획이 중요하단 거군요. 결국 그 꿈을 현실로 만들 책임은 나에게 있다. 이게 세 번째, 잠재력을 펼치고 세상에 기여하라는 메시지로 이어지죠. 저는 그 인종의 침상 비유가 정말 강렬했어요.
아, 그 유령들이 찾아온다는 거요?
네. 실현 못한 잠재력, 뭐 아이디어, 재능 같은 것들이 유령이 돼서 당신을 원망한다는 상상? 와, 좀 무섭기도 하고.
근데 그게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죠.
미래의 후회를 현재의 행동으로 바꾸는 거니까요.
당신의 침대 곁에는 어떤 유령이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게 되더라고요.
네, 그러면서 가진 걸 나누라고 하잖아요. 시간, 재능, 뭐 친절, 사랑 같은 것들. 꼭 거창한 게 아니더라도
네, 도움이 필요한 곳들을 쭉 언급하면서요.
여기서 중요한 건 얼마나 가졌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가지고 어떻게 쓰느냐 같아요. 모두가 뭐 엄청난 재능을 가진 건 아니잖아요. 각자 가진 고유한 걸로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죠. 그 방향성이 중요하다는.
덴젤 워싱턴 본인도 엄청 방황했었다는 이야기가 또 설득력을 더하죠.
네, 의대 갔다가 법대 준비하다가 저널리즘도 하고 학점도 1.8이었다고.
그랬는데 그 미용실에서 어떤 분이 당신은 세계를 여행하며 수백만 명에게 연설할 거다. 이런 예언 같은 말을 들었다는 거 아니에요.
그렇죠. 그게 결국 배우라는 길을 통해 이루어졌다는 게 참 인생은 알 수 없다는 거죠.
네, 정말 계획대로 안 되는 게 인생인가 봐요.
때로는 그 실패나 예상치 못한 말이 오히려 진짜 자기 길로 이끌어줄 수도 있다는 거. 중요한 건 열린 마음 그리고 자신에 대한 믿음인 것 같아요.
결국 모든 이야기가 하나로 모이는 느낌이에요.
맞습니다. 좌절 말고 주저 말고 가진 것 다 쏟아붓고 넘어질 땐 앞으로, 여기서 배우라는 거죠. 네, 오늘 덴젤 워싱턴 연설을 통해서 위험을 감수하고 실패에서 배우고 또 각자의 고유한 가치를 세상과 나누면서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라는 메시지를 되짚어봤습니다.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생각을 한번 나눠보고 싶어요. 연설에서 말한 그 실현되지 못한 잠재력의 유령 있잖아요. 그게 꼭 뭐 대단한 커리어나 성공에만 해당될까요? 어쩌면 우리가 매일 그냥 지나치는 아주 사소한 친절, 아니면 표현하지 못한 감사, 혹은 망설이다가 시도 못한 작은 호기심 같은 거. 그런 작은 유령들은 없을까요? 오늘 당장 그 작은 유령 하나에게 생명을 불어넣는다면 당신은 뭘 하실 수 있을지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.